안녕하세요. 정희의 힐링 공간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집 정원 이야기보다는 텃밭 이야기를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해바라기가 활짝 피어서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 아이가 활짝 피었습니다. 네, 그리고 샤스타 데이지도 많이 피었습니다. 뒤쪽에 작은 아이 보이시나요? 네, 미니 해바라기가 이렇게 이쁘게 피었습니다. 네, 다른 아이들도 좀 있으면 필 것 같아요. 그러면 텃밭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희의 힐링 공간 텃밭이고요. 네, 정희의 힐링 공간은 아파트 1층 정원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열매 채소들을 심어 두었는데요. 여기는 접목수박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네, 많이 자랐죠. 이 아이들은 밑으로 해서 이렇게 키울 거고요. 그 다음에 오이, 네, 오이들도 많이 자랐습니다. 오이들은 위로 줄을 타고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접목 복수박을 제가 또 뒤늦게 두 개를 심었는데요. 네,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애호박도 많이 자랐죠. 네, 애호박도 위로 줄을 타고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참외들도 줄을 타고 위로 올려서 키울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접목 복수박 하나를 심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애플 수박을 심어 두었는데요. 이렇게 벌써 꽃이 피고 있습니다. 네. 아직은 열매는 아니고요. 그냥 숙꽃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애플 수박만, 네, 수박 종류에서는 애플 수박만 위로 해서 키울 거고요. 옆에는 망고 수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밤에 누가 왔다 갔는지 여기를 이렇게 파놨더라고요. 또 다행히 요 잎만 이렇게 하나가 부러지고 괜찮아서 안심은 되는데 누가 왔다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으로는 저희 집 가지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딸기, 저희 삼남매가 심은 딸기인데요. 벌써 하나가 이렇게 익었습니다. 오늘 막내가 오면 이 딸기는 막내 딸기거든요. 막내 보고 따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직은 이런 아이들은 줄기는 제가 바로 보이는 데서 네, 이렇게 끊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은 영양분이 딸기에게로 가야 되기 때문에, 네. 근데 딸기 품종이 조금 작은 아이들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 꽃이 이제 피고 있고요. 이렇게 보면 딸기가 많이 열렸어요. 네, 여기도 지금 내일 되면 빨갛게 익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또 옆에는 저희 잎채소, 네, 저희 집 상추. 상추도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제가 씨를 파종해서 키운 아이들이고요. 여기 보시면 아사기 상추, 네, 며칠 전에 심어두었는데 이 아이들은 제가 사온 아이들이에요. 네. 여기에 보시면 여기도 또 아사기 상추를 심어두었어요. 요즘 제가 비빔밥, 비빔면, 네, 그렇게 많이 해먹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루꼴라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어요. 네. 그리고 옆으로 돌리면 <laughs> 네, 저희 집 텃밭에 종이꽃을 이렇게 갖다 두었는데요. 네, 배 모양의 화분이에요. 네, 여기다 심어두었는데 지금 벌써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네, 이뻐서 보여드리고 저희 집 방울토마토 보여드릴게요. 또 꽃이 피면 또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다이소 씨앗으로 키우고 있는, 네, 방울토마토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다이소 씨앗으로 키운 아이들은 키가 작은 토마토인 것 같아요. 방울토마토. 그리고 제가 씨앗으로 키운 아이들은 이제 꽃을 피우려고 준비 중입니다. 네. 그리고 사이사이에 제가 씨앗을 파종해서, 네, 키운 대파를 이렇게 심어 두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저희 아이들이 완두콩을 잘 가지고 놀아요. 화분에 떨어진 아이들, 네, 싹이 나서 여기다가 두 개를 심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네, 상추밭 앞에는 트리벨리라고 파프리카 친구들이에요. 네, 이 아이도 제가 씨앗을 파종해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네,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여기에는 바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질도 씨앗을 파종했는데 이 아이만 살아남았어요. 네, 그래서 하나만 여기에다가 심어 주었습니다. 정의의 힐링 공간에 있는 포도나무입니다. 네, 원래는 포도나무 두 그루가 있었는데요. 작년 10월 달에 위치를 조금 옮겨주었어요. 하필이면 옮겨준 날 밤에 기온이 확 떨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날 보니까 잎이 다 말라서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게 겨울을 보내고 봄에 보니 줄기가 이렇게 다 죽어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기다려 보니까 이렇게 한 그루에서는 이렇게 줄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한 그루는 아직까지 줄기가 올라오지는 않고 있고요. 이 아이만 이렇게 줄기가 하나, 둘, 여기도 하나 지금 또 올라오고 있어요. 네, 이렇게 올라줘서 너무 고맙고 올해는 좀 더 포도나무에게 신경을 써줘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정의의 힐링 공간 텃밭 상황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꽃 소식으로 꽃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